요번에 봄 호수 캠핑에는 매년 그랬지만 제가 칡순을 좀 따왔어요. 지금이 칡순이 가장 좋을 때더라고요. 부드러울 때죠. 조금 더 지나면 거칠어지죠. 예. 예전에 이제 좀 부유한 집에는 녹용으로 건강을 지키고, 가난한 집에는 칡순으로 건강을 지켰다는 말이 있습니다. 녹용만큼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좀 노약하거나 어린애들에게 좋다는 얘기도 있고요. 여성들 갱년기에 이게 아주 좋다 그러네요. 또 위장에도 좋고, 위장에 좋은 거는 어차피 칡뿌리도 좋은데, 어렵게 그 땅을 파는 그런 고생하지 마시고 지금 산청에 나가면은 칡순이 지천에 질비합니다. 질비해. 대부분 사람들은 쑥 뜨는 사람은 많아도 이 칡순, 갈용이, 우리는 뭐 농담으로 용가리라 그러는데 이걸 채취하는 사람은 좀 드물더라고요. 뭐 칡은 어마무시, 저 칡이 아니라 그 쑥은 어마무시할 정도 약용이 강해요. 제가 어떤 책에서 보니까 물경 그 몸에 좋은 약성이 60여 가지가 넘던데, 그 쑥이요. 그러니까 뭐 우리 설화에 그 곰이 쑥 먹고 인간이 됐겠죠. 그렇게 좋은 걸 먹었으니까. 그런데 약성이 너무 강한 것들은 많이 드시는 게 아니죠. 그것보다 오히려 칡이 낫습니다. 제가 오늘 칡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준비물은요, 기본적으로 칡순이 있어야죠. 갈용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를 다 했어요. 마늘을 좀 볶고, 설탕, 조금의 미용, 조금의 고춧가루, 그리고 간장, 양조간장, 진간장을 하시는 게 좋아요. 국간장보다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칡순, 양파는 지금 없어요. 지금 보니까 없더라고요. 고추, 호박, 그리고 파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카메라 빨리, 제가 카메라가 고장 나가지고 지금 핸드폰을 돌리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AS 들어갔어요. 그 카메라 좋았는데. 예, 준비할게요. 제가 좀 썰죠? <laughs> 이게 실력을 보이네 정말. 아니, 몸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들 맛이 없으면 못 먹잖아요. 요번에 그 칡순에 돼가지고는 어떻게 하면 맛있는가 싶어 제가 앞서 1차 살짝 한번 해봤어요. 봄만 되면은 산에 질비한 게 칡순인데 칡뿌리 캐느라고 고생하지 마시고 칡순을 드세요. 칡순. 고추 썰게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요리사는 아니라고. 근데 요리를 좀 한다고. 어떤 요리? 서바이벌 요리. 예. 고추를 3개 썰어서 썰어갑니다. 근데 칡순은 조금 성질이 차다 그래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한의학 전문가는 아니고 뭐든지 과용하는 건 다 문제가 됩니다. 근데 먹기도 쑥보다 나을 거예요. 쑥은 써. 다 됐습니다. 이제 쓸 거는 이제 긴 것들. 부드럽죠, 칡순. 이거 사실 장아찌를 담가도 별 맛은 없어요. 근데 이거 돼지고기하고 아니면은 그냥 돼지고기를 넣지 않고 콩기름에 볶아 드시면 먹을만 합니다. 식감도 그렇고.
자, 이렇게 작게 나온 것도 같이 쓰시면 돼요. 이거는 거의 쑥이 뭐 콩간데, 콩잎 먹는 거 가지고. 오늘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오겠다. 자, 원래 고기부터 좀 볶긴 볶아야 되는데. 아, 이거 요리하는 맛이 나는데. 아, 이 맛이 너 요리하는구나. 자, 이거 삼겹은 대패예요. 삼겹은 대패예요. 뭐 장아찌 담근다 뭐라 하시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장아찌도 장가봤고 제가요. 그냥 그때그때 그 제철에 먹는 음식을 시식이라고 그래요. 시식. 시식이 그렇게 몸에 좋다는 얘기인데 이 방법을 쓰세요. 뭐 많이 따가지고 뭐 오래 많이 드시려면 뭐 장아찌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맛은 별로예요. 진간장, 국간장을 쓰지 마세요. 마늘요. 조금의 미원. 설탕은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바깥에 낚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낚싯대 들어오는 옆에 지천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이 방법을 써보세요. 칡은 뭐 똑같아요. 뿌리부터 줄기, 잎, 꽃 하나 버리지 않습니다. 꽃은 또 향이 좋아요. 그 꽃은 칡차를 말로 쓰시면 좋아요. 칡뿌리에 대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요. 제가 찔레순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찔레는 아직까지 나지도 않았고요. 잎이 요만합니다. 칙은 이만큼 아예 지금 딱 따기 좋더라. 냄새가 나네. 호박을 좀 더 깨매야 되는 경향이 있겠다. 이렇게 호박이 잘게 썰을 때 다 부서지네. 실수했어요. 호박은 좀 넓적넓적하게 반 나눠야 되겠네. 아, 요리하면서 발견되는가 봅니다. 목이 튑니다, 호박이. 여성 갱년기 아주 좋다 그래. 좋고 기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특히 어린애들 성장 과정에도 좋다 그래요. 암만 좋으면 못해요. 일단 먹기가 좋아야 돼. 근데 이거는 애들도 먹겠다. 자, 아, 카메라가 고장나가지고 지금 다 됐습니다.
약간 무리가 날 것 같은데. 맛있겠죠? 칡순 요리 들어봤습니까? 아유, 참. 가장 흔한 게 이거기 때문에 흔하면서도 몸에 부담 없이 좋은 게 칡순이에요. 여러분들이 지철이 까는 게 칡순이에요, 칡순. 쑥도 좋지만 쓴쑥 그 아무리 까도 뭐 하시려고. 떡이라도 많이 먹지도 못해요. 써서. 그리고 그거는 아무리 빼도 쓴맛이 완벽하게 빠지지도 않고 하기야 뭐 그 맛에 먹는 건데 입맛 돌아가지고. 칡순은 그냥 먹어도 쓴맛이 없어요. 자, 마무리 됐습니다. 아, 맛있다. 오, 자, 됐습니다. 자, 칡순 요리. 아, 칡순도 밑에, 예, 같이 붙나. 주 메인이 칡순인데. 칡순이요. 요게 끊는 방법은요, 딱 끊어서 부드럽게 딱 부러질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끊으면 돼요. 안 그러면 밑에는 질겨요. 예, 그렇게 자르시면 돼요. 채취하시면 돼요. 자, 마무리 됐습니다. 아, 오늘 저 헤트락풋에 또 저기 절반 가까이를 수확을 해야 돼요. 300폭이 넘는데 보세요. 아, 또 광고네. PPL인가? 데코레이션 하나 쓰고. 자, 이 정도면 3, 4먹을 만 하잖아요. 실내 재배에서. 네. 됐습니다. 한 개 더 닦고. 이 상추는 데코레이션이 별로네, 여러분들. 네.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여러분 거짓말 아닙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돼지 기름보다는 콩기름이 칡순만 독립적으로 딱 온리 칡순만 했을 때가 오히려 맛이 더 낫네. 이 방법 좋고요. 온리 칡순만 해가지고 네, 볶아 드시면 아주 맛있더라고요. 예, 성공했습니다. 제가 정말 최초로 처음 해보고 바로 한 게 아니라 어제 한번 살짝 볶아봤어요. 그래야 거짓말 안 하는 거죠. 예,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을 시삼 덥고요. 저 고박선 낚시 때문에 미쳐 있고요. 제가 지금 셀카하고 있습니다. 셀카. 갈용이 하나 더 먹어요. 용가리. 된장 들고 올 건데. 촬영 나왔다가 먹는 거 맞죠?